빛이 있으라. 오늘 함께 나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다섯 개 말씀 묶음 중에서 마지막 말씀인데 이십사 장 삼 절에 감람산이라는 지명이 언급되고 있어서 감람산 강화라고도 하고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. 이것은 앞선 이십일 장 이십삼 장에 고조된 갈등 속에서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를 거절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마지막을 준비하도록 하십니다. 제자들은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. 어느 때에 성전이 파괴됩니까? 주의 임하심의 징조는 무엇입니까? 세상 끝 종말의 징조는 무엇입니까? 제자들의 질문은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들의 질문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우리도 때와 증거에 대한 질문이 늘 있지 않습니까? 하나님, 내 고난, 내 문제가 언제 해결됩니까? 이것을 선택할지 저것을 선택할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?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때마다 주님이 몇 달 또는 몇 년 뒤에 끝난다고 답해 주시고 왼쪽으로 가라, 오른쪽으로 가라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는 훨씬 즐겁고 가볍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제자들의 이러한 질문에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답하셨을까? 여러 가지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. 미혹과 난리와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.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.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면 끝이 올 것이다. 그러나 진짜 주님의 말씀은 이것입니다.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. 징조는 있겠지만 내 생각대로 사는 사람은 결코 그 징조를 볼 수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고 생각하고 함부로 사는 자를 악한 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십오 장에 누가 깨어있는 자인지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. 그 첫 번째가 열처녀 비유입니다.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는 간절함이야 같았지만 때를 주님께 맡기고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자들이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. 두 번째, 달란트 비유입니다. 다섯 달란트, 두 달란트, 한 달란트를 재능대로 맡기셨는데 주인에 대해서 자기 생각대로 오해한 그 한 사람은 그 받았던 것도 빼앗겼습니다. 마지막 양과 염소 비유입니다. 하루하루 일상에서 연약한 자를 돕고 가난한 자를 먹인 공급자의 삶을 산 사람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신다고 하셨습니다.
나는 이 세 가지 비유 중에 어디에 속해 있나요? 깨어 있습니까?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언제와 어떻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간절한 기도로 주님이 맡기신 삶의 자리를 성실히 감당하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